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영어 표현 하나, 오늘도 영어 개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표현은요, 우리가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갈 때 뭐 차가 안 막히다, 차가 덜 막혔어 라고 얘기하는 표현을 영어로 알려드릴게요. 그냥 간단히 여러 가지 표현이 있지만 오늘 두 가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지금 차가 안 막히니까 얼른 가자, 지금 가는 게 좋겠다 라는 상황이라 그러면요, Since there is less traffic now, we should leave now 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there is less traffic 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차가 안 막힌다. 그 traffic이라고 하는 게 교통량이죠. 교통량이 별로 없다라고 해서 there is less traffic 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, 그러면 이렇게 긍정으로 하시던가 부정으로 만들어가지고 차가 안 막혔었다 라고 얘기한다 그러면요, there wasn't much traffic on the roads. There wasn't much traffic on the roads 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. 자, 우리 차가 안 막히다 영어로 일단 하나 어떻게 한다고요? There is less traffic or there wasn't much traffic on the roads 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. 네, 그러면 이 표현도 여러분의 일상에서 써먹어 보시고요. 그러면 오늘도 영어 개발하세요. 안녕.